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네임명 송아지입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송아지를 검색하시면 음, 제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썸네일에 단돈 천 원으로 깨끗한 피부 만들기를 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V라인이 대세였다면 요즘 시대에는 피부 미인이 대세입니다. 어, 피부 미인이란 화장을 하지 않고도 깨끗하고 맑은 피부 상태를 어, 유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화장을 하지 않고는 대문 밖 산보를 출타, 출타하시지 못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과연 피부 미인이라 할 수 있을까요? 그런 분들은 피부 미인이 아니라 그저 화장빨입니다. 그럼 왜 제가 단돈 천 원으로 피부, 피부를 깨끗하게 유지하는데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애터미 필링 젤입니다. 이거 한 통에 팔천 원인데 어, 여덟 번 피부, 피부로 관리를 한다고 했을 때 대략 천 원 정도 들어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피부 관리샵에 관리를 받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럼 어떻게 필링젤을 제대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필링젤을 하시기 전 딥 클렌저를 사용하여 잔여 화장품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애터미 이브닝 케어 폼 클렌저로 청결한 피부관리를 하여 애터미 이브닝 케어 필링젤을 가지고 피, 각질 케어와 피부결 케어를 합니다. 어, 먼저 성인의 피부에는 각질이 존재하는데 이 각질의 turnover 주기가 이십팔 일 정도여야 되는데 피부가 노화되기 시작하면서 turnover 주기가 늘어남에 따라 피부가 노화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각질 케어. 불필요한 각질층을 케어하여 스킨케어 단계의 미용 성분이 피부에 효과적으로 흡수될 수 있는 피부 환경으로 가꾸는데 도움을 줍니다. 어, 두 번째, 피부결 케어. 느릅나무 뿌리 추출물과 수용성 보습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의 마일드한 각질 제거를 도와 칙칙해진 피부를 맑게 가꾸어 줍니다. 세 번째, 피지 케어. 왕귤 껍질 추출물 함유로 피지 케어에 도움을 주어 피부를 말끔하게 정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어, 다음은 사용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깨끗하게 정리된 피부에 필링젤을 골고루 도포합니다. 세안 후 물기를 없앤 다음 손바닥에 적장, 적당량을 덜어 얼굴 전체에 고르게 펴 바릅니다. 일 분에서 삼 분 뒤에 마사지하여 각질을 케어하고 미온수로 깨끗하게 씻어냅니다. 주의사항은 스크럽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욕실에서 사용하시면 각질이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반드시 거실이나 화장대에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제 얼굴에는 기초화장과 선크림이 발려 있어서 딥클렌징과 펌 클렌저를 사용하여 세안을 하고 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세안을 하고 왔습니다. 제 얼굴에 얼마나 깨끗하게 관리되었는가 확인하는 방법은 세안 전 사진을 한 장 찍고 그 다음 필링젤 사용 후 사진을 한 장 찍습니다. 이렇게 하면 before, after 사진을 확인할 수 있어서 내 얼굴 상태를 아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써본 결과 딥 클렌저와 펌 클렌저는 어, 조금 작게 들어가고 어, 필링젤과 peel-off 마스크는 조금 많이 소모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용 방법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필링젤을 손에 짜서 얼굴에 골고루 도포합니다. 자, 쭉 짜서 도포를 하게 되고 이마, 얼굴, 자, 볼, 볼 쪽에 하고 턱, 코, 거의 다 썼네요. 이렇게 쭉 짜서 많은 양으로 도포를 합니다. 얼굴 전체에 골고루 펴 바르, 바릅니다.
필링 겔을 다 사용하신 다음에 지금 저, 저처럼 이렇게 다 사용하신 다음에 어, 여기를 가위로 잘라서 손가락으로 넣어서 이렇게 펴 바르고 요거를 버리시면 더욱더 많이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일 분에서 이, 삼 분 정도 도포된 후 일 분에서 삼 분 정도 기다리시면 얼굴이 조금 가렵거나 젤이 물성으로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때 가볍게 마사지 하시면 되는데 조금 이제 기다렸다가 제가 문질러 보겠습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물성으로 아직까지 변환이 되지 않아, 않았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젤 형태에서 물성으로 이렇게 변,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가볍게 마사지 하듯이 살살 문질러 주-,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문지르다 보면 얼굴 각질이 이렇게 일어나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음, 그 이후에 작은 모래 알갱이 같은 까끌까끌한 느낌의 이렇게 돌멩이가 만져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화이트헤드와 블랙헤드입니다. 자, 계속 이렇게 문질러 보겠습니다. 이제 각질이 조금씩 이제 일어나는 것을 느낌을 손바닥, 손가락의 느낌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막 물이 지금 줄줄 흘러내리듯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자, 각질이 이제 벗겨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각질이 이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약간 검정색으로 이렇게 나오고, 여러 번 사용하다 보면 이제 회색, 그 다음 피부가 조금 괜찮, 괜찮으신 분들은 하얀색으로 이렇게 각질이 일어납니다. 각질이 이렇게 보이시죠? 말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입에 필링겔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표피, 표피층의 각질을 제거하고 진피층에 이제 whitehead와 블랙헤드가 나올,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다면 미온수로 깨끗하게 헹궈냅니다. 자, 이상으로 필링젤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직 안 끝났죠? 자, 제가 이제 세안을 하고 왔습니다. 피부, 피부 어떠시나요? 자, 이게 제 피부에서 나온 각질입니다. 각질 보이시죠? 하얀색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어, 처음 쓰신 분들은 조금 까만 빛으로 이렇게 나올, 나올 겁니다. 예, 자주 이렇게 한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사용하시다 보면 아주 깨끗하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이거는 필링젤은 매일 하셔도, 어, 각질은 나옵니다. 하지만 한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쓰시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before 사진과 애프터 사진을 같이 올, 올려 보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